성중 네 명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정말 활발히 활동을 하고 있는 팀이죠. 네, 다시 한번 수상 축하드리고요. 또 피크타임 오디션 프로그램에 출연해서 상위권에 오른 가수들을 뽑아 네, 만든 그룹이기도 합니다. 국내는 물론 해외에서 정말 많은 인기를 끌고 있어서 앞으로가 더 기대되는 그런 팀이기도 합니다. 현재까지 십, 십여 개국 콘서트를 소화해내고 있는 박부팀이죠. 귀하는 한류 문화 발전에 기여한 공로가 크므로 이천이십삼 년 한류 문화 대상 시상식 대중가요 부문 대상 수상자로 선정되었기에 이 상패를 드립니다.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이십일일 한류 문화 대상 시상식 조직위원회 대회장 박창식, 조직위원장 이효진. 축하드립니다.
축하드립니다.
네, 정면 보고 사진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.
박수는 팬들이 와야지 받을 수 있는 그런 분위기예요.
그러네요. 아, 정말 많은 팬들이 자리해 주셨네요.
걸리지 나한테. 안 걸려, 안 걸려.
네, 정면 보고 단체 사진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.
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.
네.
멤버 총회, 멤버 총회 한류 수상 소감 발표하겠습니다.
네, 키도님께서 수상 소감 해주시겠습니다.
아, 네, 안녕하세요. 팀 이십사 시입니다. 어, 우선 이렇게 네, 아, 한류문화 대상 시상식에서 저희가 가수 부문 대상을 어, 수상받게 되어서 진심으로 영광이라고 생각합니다. 어, 저희 팀 이십사 시는요, 어, 각자 꿈을 이루기 위해서 용기를 내가지고 제이티비씨 피크타임이라는 방송에 나와서 저희가 한 팀이 되었는데요. 네, 여러분 이천이십사 년 저희 팀 이십사 시 한류를 알리기 위해서 열심히 활동할 테니까 어, 저희 멤버 한 명 한 명 꼭 기억해 주시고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고, 오늘 날씨가 정말 많이 추운데, 어, 이렇게 멋진 분들께서, 어, 자리를 빛내주셔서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팀 이십사 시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 네. 자, 계속되는 대중가요 통일가요 부문 우수상 시상에는 우중식 경기도 체육회 이사.